오늘은 사순절 제구 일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파이어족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사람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경제적 자립을 이루어 빠른 시기에 은퇴를 하, 하고 노후를 보내기 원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사실 이 파이어족들만 노후를 준비하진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노후를 준비합니다. 은퇴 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에 맞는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자들임을 잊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은 노후 준비가 아니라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들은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준비하는 것은 헛된 인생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든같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영광은 사라진다고 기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그 길을 준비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복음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땅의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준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 여전히 내 인생의 길이 준비되지 않았다고 발을 구르며 두려워하고 낭망했습니다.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며 남은 삶을 보내고 싶습니다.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듯 세상의 영광이 사라질 날이 올 것을 믿습니다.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시간과 힘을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